쇼핑 뭐 바나나. 오늘 오프닝은 저 혼자 합니다. 슬기가 아파가지고 그리고 같이 못 가겠다 해서 혼자 나왔는데 사실은 제가 한국에서 치마를 안 가져왔어요. 아, 한국에서 짐을 쌀 때 아, 이번에 치-, 이 치마를 되게 잘 입게 되겠다 했던 치마가 있는데 코디로, 코디도 다 해놓은 치마가 있는데 그걸 안 갖고 온 거예요. 그거뿐만 아니라 다 안 가져와가지고 아, 어저께 너무 짜증이 났어요. 그래서 오늘 퇴실하기 전에 쇼핑을 하고 오려고 합니다. 슬기가 아픈 바람에 일정들이 좀 꼬였거든요. 그리고 렌트도 원래 이틀 하기로 했는데 뭐 또 하루를 하고 싶다네요. 둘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와가지고 오늘은 그냥 좀 아무것도 안 하고 쉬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도 그렇고 슬기도 그렇고 약간 좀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지는 시기여서 오늘 저녁에는 삼겹살 파티를 해보려고 슬기한테는 아직 얘기를 안 했는데 이따 마트 가서 삼겹살 있으면 사고 참치 김치찌개를 끓여서 먹으려고요. 든든하게 먹으면 컨디션이 좀 올라가잖아요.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곳은 아, 맨날 보시던 버스 정류장 그 옆에 기차역이 있어요. 근데 그 기차역 옆에 어떤 쇼핑몰 센터가 있거든요. 오늘은 거기를 가려고 합니다. 이쪽에 자라도 있고 망고도 있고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좀 많이 모여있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우연히 이 매장이 발견이 돼서 들어와 봤는데 여기 저렴한 옷도 많고 괜찮게 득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가디건 한국에서 많이 입을 수 있잖아요. 이게 십칠 유로밖에 안 하고 저쪽에 이것도 색깔 너무 예쁜데 십오 유로밖에 안 해요. 여기 약간 뭐, 뭐지? 너무 괜찮은 옷들이 있어요. 조끼 이런 거 입을 수 있잖아, 한국 가서. 십칠 유로밖에 안 한다고. 신기한 곳이네. 이게 또 귀여운데?
우와, 크리스마스 느낌 아니야. 어, 그 따뜻한 니트 같은 거를 찾아보는 중이었는데 잘 고르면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망고 맞은편에 있습니다. 여기. 망고를 찾아서 오세요. 일단은 난 자라를 찾아야 된다. 자라를. 지금 두 시간 정도 지났고 망고도 구경했고 아까 거기서도 많이 구경하고 옷도 입어보고 했는데 마음에 들었던 옷이 맞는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못 샀어요. 걷느라 뭐야, 건물 앞으로 오라 그런 것 같은데 이제 제가 앞을 차례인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너무 힘들어. 슬기 어딨어? 슬기 어딨냐고. 얘 저기 저 옆에 있는 쇼핑몰로 간 거 아니야? 나 아까 쇼핑을 다 하고 나서 슬기를 만나가지고 다음 숙소로, 응?
아까 찍었어? 아까도 찍었어?
응, 다음 숙소로 넘어왔습니다.
아, 그래? 알았어.
근데 내일 저기 사막 보러 안 갈 거야?
안 가도 될 것 같아. 이런 느낌 너무 좋은데?
어, 여기 침실이 있고요. 좋은 거 보면은 키친이 있습니다. 어, 공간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테라스가 있네요. 저기 먼 바다가 보이네요. 그리고 이쪽 밑에는 수영장도 있어요. 산책하러 나왔는데 원래 숙소가 저쪽이거든요? 여기 저기서부터 이렇게 쭉 걸어왔, 해안 따라서 걸어왔는데 여기 좀 뭔가 힙한 곳을 발견했어요. 여기서 밥 먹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진짜 딱 휴양지 같은 느낌이 나네요. 여기는 바닷가도 있고 야자수도 있고 이런 뭔가 이 지푸라기 이 감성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You keep me wondering, is our love strong? Just like a love song, baby, it's haunting me. Don't know what you're thinking, it's like I'm sinking deep underwater. Maybe it's harder, harder, harder for me. Oh, harder for me. How to be fearless so no one can hear us. You're throwing the pillows to the floor. Now put your loving, loving, loving on me. Eh, loving on me.
원래 이렇게 밑에도 했던 것 같아. 밑에 뭐 있어?
어, 여기서 먹는 거네. 여기서 먹는 데네.
밑에 내려가 보자.
어.
어떻게 내려가? 어.
이런 데서 먹으라고 한 거구나, 아까 걔가.
와, 짝퉁 가방이다. 저쪽은 안 봐?
Drink, guys.
몰라.
Steak, chicken, seafood. 햄버거, 치킨.
아니, 지중해 음식을 먹어야지.
무난하다, 여기. 꽤 무난하다.
물도 있나?
Hello friends, how are you?
Hello.
Welcome to La Serena.
예, 오이, 아, 오스트라스.
Ostras, oysters, oysters.
아, 원?
For one. Oh, they are nice uh, oysters, you know, they are not smaller.
아.
In the sun, in shade.
아, Sun, sun.
No, this is where research.
아, 진짜 맛있어. 너무 이시려워. 먹어봐. 빨래가 잘 마르고 있죠? 창가에 다가가기만 해도 밖에서 이, 이 뭔가 따뜻함과 뜨거움이 느껴지고 있어요. 따뜻해. 두 시 돼가는데 산책할 겸 나가보려고요.
근데 팬더가 이상하다.
여기 숙소 있고 이쪽에.
Thank you.
우와.
It's great for the
Thank you.
Thank you. 한번 여기다 껍질 들어갈 것 같은데?
음. 음. 딱 그 와사비랑 초간장만 있으면 딱 괜찮을 것 같아.
자기가 말한 그거 맞아. 딱 그거.
소스가 부족하지?
음. 원래 근데 레몬, 음,
맛있지?
엄청 시큼한.
레몬 뿌려서. 이 집 클라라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뭔가 양도 많고 그만큼 비쌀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엄청 맛있습니다.
비쌀 것 같아. <laughs>
뭔가 음식들은 담백하고 짭짤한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 그치?
음.
근데 한국 사람들은 뭔가를 찍어야 해가지고 약간 이거 빵 소스 찍어 먹는데 이게 마늘 소스 같거든?
이렇게 가면
근데 엄청 맛있어. 요거를 찍어 먹어.
<laughs> 시간대가 지났는데 많아지네.
이제 밥 먹는 시간이잖아.
아, 외국 사람들은?
응.
아, 그래?
두세 시에 점심 먹는다니까?
어? 아.
두세 시에 점심 먹는다니까. 안녕. 기차를 무사히 탔습니다. 오는 길에 던킨이랑 물이랑 사왔어요. 아침을 안 먹어서 배고플 것 같아가지고 사왔습니다.
아이고.
어,